시일의 단계로 내 손을 떠나간 추억의 화살이 머나먼 가격을 향해서 한없이 빠르게 날아가 내게 돌아달라고 내 손을 붙잡아달라고 부르고 불러 한없이 소리쳐대봐도 아무 대답이 없는 널. 내 기억 속에서 너라는 사람의 존재를 완전히 지우려 끝없이 몸부림쳐봐도 매번 그러 <laughs> 너무 빨라. 나 어떡
내 친구의 비즈니스 잘 봤고요.
<laughs>
<laughs> 이분은 Half Heart Race.
너무 쪽팔려.
반피 레이스?
Half Heart Race. 반, 피 반칸 레이스.
의미는 똑같네요.
맞네요. 피 반칸 레이스.
<laughs> 피 반칸 레이스, 반피 레이스.
시작합니다. 야. 호호!
포인트 도박? 난 이게 무슨 게임인지도 모르는데 포인트 도박이라고?
오케이. 포인트 도박 한번 해볼까요?
왜 불가능해만 거냐?
<laughs>
너무한 거 아니냐?
돈 똑바로 걸지 못해? 응, 똑바로 걸지 못해?
<laughs>
야, 가능에다가 누가 십 포인트로 누가 돈 한번 야무지게 벌어보려고 지금 저렇게 거신 거예요. 안 되겠어.
그거 나야.
<laughs> 니 돈 야무지게 벌려고.
<laughs>
나도 돈 좀 야무지게 벌어봐야지. 와, 포인트 전부 걸었다고요? 케르세무님한테 돈 한, 잃는 게 뭔지 보여드려야겠는데? 야, 케르세무님 포인트 다 보라고 하자.
다 뜯어, 다 뜯어.
이거 우리만 건 거 아니야? 가능하다 해?
<laughs> 그럴, 그럴걸?
<laughs> 님, 님들 뭐하는? <laughs>
<laughs> 너무하는.
아니, 와, 에, 에이디님.
야, 절대 깨자. 절대 깬다.
어, 야, 절대 깨자. 진짜 잘해보자.
그, 레이스.
가봅시다. 스타트!
왜 이렇게 무섭게 삼, 이, 일. 아!
오, 오, 오.
아, 이렇게 떨어져? 세상에.
<laughs> 잠깐만. 야, 앞에 사람이 없어졌, 한, 앞에 사람이 없어졌어요.
세상에 좀 조심히 내려가야 되는 거였구나. 아!
앞에 사람, 앞에 사람이 <laughs> 있었는데 없어지고 있어.
에.
어?
있었는데
야, 이거 어떻게 해?
내려가기가 힘든데.
잠깐만. 이거 이십 분 내로 깨라고요? 어디가 끝인데? 저기가 끝이야? 저기까지 가는 것도 하드 하겠네.
내려갈 수나 있어?
그러니까 내려갈 수 있어? 이거, 이거 진짜 가능하다. 그래서 불가능에 걸었구나.
<gasps> 악마들, 악마들!
이, 그래서 <laughs> 불가능에 걸었구나.
그러면 두 칸 해도 되잖아, 이 악마들아!
두 칸, 두 칸에도 죽었을 것 같은데. 아야.
Are you 사탄?
그러니까 이거 일단 휴먼은 아님 확실함. 허, 허, 허.
그러니까. Are you devil? 내가 여기서 죽었어, 아까.
와우! 오케이, 살았다. 오케이, 살았다. 아씨. <laughs> 왜 점프가 안 돼? 이것도 무슨 테일즈런너처럼 점프 먹기 있나요? 점프 먹는 것 같은데?
뭐지, 이거?
이거 점프키가 안 눌려요.
욕 가는 건가?
이거 제 탓이 아니라 서버에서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? 그 이십 분이니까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어요.
아, 진짜!
그쵸? 이십 분이니까 넉넉하게 남아있어요.
예.
아직, 아직, 아직 모릅니다.
조락.
꼭 깨가지고 케르세무님의 모든 포인트 내가 없애버리겠어.
뒤에 엄청 길다고요? 안전자산이라고요? 이거 숲 통과가 일 단계라고요?
예. 예? 여기부터 안 되는데? 아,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? 말, 말이 돼?
아니,
그냥 뛰어내리면 어떻게 돼?
죽, 죽는 거지 뭐.
<laughs>
<laughs> 그래, <laughs> 죽었네. <laughs> 그래, 그렇게 죽는 거야.
뛰어서 저짝으로 가고 싶음. 하위! <laughs> 하위! 나 아까 내려가는 너의 모습 봤어.
나도, 나도 봤어. 나도 뭔가 옆에서 주황색이 떨어지더라고.
하위!
나도 뭔가 봤어.
<laughs>
뭘까? 어, 아니, 이게 길이 없어요. 안 맞고 내려갈 수 있는 길이.
계속 점프해?
점프하면 죽잖아.
넌 못 지나간다.
아, 화나. 아, 화나.
하스스.
아, 화나.
와! <laughs>
그래, 세상에 나를 던지자.
이
우와.
그렇게 하면 좀 멀리 볼 수 있다? <laughs> 와!
야, 야, 이거 우리 오늘 깰 수 있냐? 시간 조금이라도 아껴보자. 달릴 수 있는 데선 달리고, 걸어야 되는 데선 걷는 거야. 아, 자꾸 다치잖아. 길이 없는.
안녕하세요. 위.
<laughs> 내 앞에 시체가 떨어졌어요.
<laughs> 하위.
드디어.
땅 밟았어?
드디어. 아니, 드디어 조금 더 내려왔어. 이제 초록색 땅이 보여. 아!
파란색 땅 보겠구만.
잠깐만, 이거, 이거 언덕이 일 스테이지 맞죠? 언덕이 일 스테이지고, 저기 초록색 땅이 이 스테이지고, 그쵸? 언덕이 일 스테이지네.
<laughs>
이거 스테이지가 여기가 일 스테이지일 리가 없어. 글렀다고 하지 말고 응원부터 해줘봐.
오버워치 하러 가자.
아니, 나 옵치 지웠어.
<laughs> 어, 하러 갈래!
아니. 아니, 아니, 민구야, 회사 갔다 와. 나 이거 하고 있을게. <laughs> 회사 갔다 와. 회사 갔다 와도 나 이거 하고 있을 것 같아.
아이씨, 나 진짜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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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안 해, 안 해 먹어, 안 해 먹어, 이씨.
<laughs> 어, 미칠 것 같아.
반피고 뭐고.
오늘은 외식이다.
난 번지 점프만 한다, 씨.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, 대체.
이제 길을 좀 찾았어. 몇 번 죽다 보니까 길을 찾았다니까요.
이 정도면 개복치 아니야?
나 나름 잘 가고 있지 않냐?
어.
아, 아니구나. 미안하다. 지금부터 안 죽고 달려도 칠 분 애매하다고요?
그 이십 분이었어? 나 벌써 포기했잖아.
<laughs> 심지어, 심지어 달리는 거 기준이잖아. 달리는 게 뭔데요? 달리는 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
<laughs> 그 뭔데?
그게 뭔데? 아이, 그냥 여기서 한번.
아!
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? 나 민구가 아니라 아저씨랑 게임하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누가 저기서 찹싹하고 죽었는데 뭐죠?
<laughs>
미칠 것 같아.
안 할래! 안 할래! 엄마 나 이 게임 안 할래. 엄마 나 이제 게임 안 하고 공부할게요.
<laughs>
<laughs>
우리 아이 공부 의욕이 물씬.
아씨, 위클래스보다 낫다.
<laughs> 위클래스가 더 나은 거 아니야? 위클래스보다 나은 게 아니라?
<laughs>
됐다! 이렇게구나! 제가, 제가 네 칸 점프를 했어요.
이렇게가 뭔데?
감격이에요.
약간 점프가 뭔데?
말 그대로 네 칸을 뛰는 것.
지옥에서 봐. 그리고 지옥에서 봐?
아니야. 나,
내 먼저 갈게.
나 기다리고 있으려고?
Yes. 죽었. 그냥 바닥까지 한 번에 무적해주지. 응.
나무다!
짜자자잔.
나무다!
아,
나무다! 나 보여? 나 보여? 나 보여? 나 보여?
응?
나무, 나무! 나무랑 옆에 서 있잖아.
오! 나 구경 갈게. 잠깐만.
구경 어떻게 올 건데? <laughs>
오, 진짜네?
그치, 그치. 어, 감동이야.
거긴 이제 떨어져 안 죽어도 돼?
그런 거 같은데?
오, 멀리 갔다, 멀리 갔다.
잠깐만, 이거 점프맵이에요, 혹시?
자살로 확인한 중.
녀석? 아, 이거 나무 점프맵이구나. 이거 점프맵 어떻게 해?
집에 갈래요.
집에 갈래요.
집에 갈래요. 지- 집에 갈래요.
잠깐만. <laughs> 점프, 점프맵만 있는 거 아니라고요?
힘든데? 너무 힘든데?
와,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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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, 나 점프맵 완전, 완전 잘함. 나 스페이스바 누를 때마다 손가락 떨려. 내가 테런에서 그 익혀온 점프맵 실력 보여준다. 와! 못할 수 없다고요? 하지만 저에게 힘든 일이라고요. 이거 뭐야? 우와!
알려줘.
우와! 위로 올라가면 편한 거고 여기로 가면 하드한 건가? 설마 죽으면 이거 태초마을로 돌아가나요? 이게 삼 스테이지예요?
오,
감동이야. 내 생각에는 너는 깨는데 여덟 시간 걸린다.
안 할래.
근데 그거 길 찾아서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면 되긴 된다.
안 할래.
<laughs>
안 한다고. 웃어?
아니.
웃음이 나와?
아, 아니, 아니, 아, 아니, 안 웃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사태의 심각성을 모르지?
죄송합니다.
<laughs>
대가리 받겠습니다.
잘해라. 지켜본다.
죄송합니다.
<laughs>
잘하겠습니다.
선배 컨셉.
<laughs>
이딴 선배 한 번도 못 만나봤대.
그런 선배가 어딨어?
그러니까.
<laughs> 어떤, 어떤 여자 선배가 저르러 <laughs> 이러고 다니냐?
잘해라.
진짜 지독한 컨셉이다. 컨셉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 에타, 에타에서 막 <laughs> 논란.
그니까 에타 논란 날 것 같은데.
지금 땡땡 선배 뭐냐? 이러면.
그니까 너무 지독한데?
아.
이러면서.
<laughs>
계시님, 민구님 너무 불쌍합니다. 신님 보고 있다면 답장 좀. 내 생각에는 계시님 우리 여기다 버려두고 이제 쉬러 가셨어. <laughs> 쟤네 한 깨는데 여덟 시간 정도 걸리겠지? 이러고. <laughs> 살았어! 살았어!
죽지 그래.
뭐?
<laughs> 죽지 그래.
<laughs> 그 저기 마음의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요.
죽지 그러냐고. 죽지 그러냐고.
나한테 왜 그러는데? 근데 이거 선인장 반만 있는 거면 빠르게 갈 수도 있겠는데? 민구야.
와,
<laughs> 괜찮아?
괜찮아 보이니?
아니, 자꾸 왼쪽에 뭐가 떠서. 스포, 풀집님 죽음? 그거 방학조아님도 죽을 수 있다는 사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방학조아님 오래 살 것 같지? 내가 오래 살게 두지 않을 것.
아니야, 이걸 빨리 깨서 민구를 재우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. 민구 지금 말도 안 하고 있죠?
나갔어.
너 여기 서버 나갔어? 없네?
응.
언제 나갔어?
너 선인장에서 죽을 때. 재밌니?
아, <laughs> 아니 아니.
그래.
재미없습니다.
그, 그래.
제가 지금 들어가도 풀지님보다 빨리 깰지도? 마로님. 마로쿤.
응.
나, 나 열심히 하고 있잖아. 마로쿤. 지금 나 참고 있잖아. 열심히 하고 있잖아. <laughs>
쿤이라니.
아, 맞네. 마로님도 쿤이라고 부르고 있네. 나 어떻게 이거 쿤이라는 말투가 입에 붙은 것 같아. 쿤이라는 말투 너무 재밌다.
마로짱.
마로짱. 마로짱. 나 지대 열심히 하고 있잖아. 오션 다 깼어, 깼어.
오,
쿤이라니 듣기 싫어요. 갓 핸드쿤. 핸드쿤. 왜 그러냐는.
그.
핸드쿤. 나 지대 열심히 하는 중이라는. 풀지찬 힘낼게. 간바리마스.
<laughs> 아우, 아우.
<laughs> 풀지찬 간바리마스. 이거 맞냐?
보고만 있어도 재밌다.
아, 재밌긴 해?
음. 내가 안 하니까, 내가 안 하니까 재밌네.
유튜브 각은 아, 그래? 유튜브 각 나올 것 같아?
음. 유, 유, 유튜브 각이든 유도 각이든.
뭐, 뭔가? 그거 각을 잘못 잰 것 같은데 좀 각도가 이상한데?
음.
그 언덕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. 언덕이 진짜 마의 구간이야.
너 그냥 깎으면 안 돼? 군대장 불러. <laughs> 군대장 불러.
<laughs> 그거 맞아?
중대장 부르라고. 산 깎으라고.
그거 맞아?
<laughs> 밑에는 할만하네. 왜 언덕은, 언덕은 저래나 만들어놨대.
어, 여기 밑에 할만해. 언덕은 죽으, 그러니까 바로 데미지 입게 만들어놔가지고 너무 하던데 여긴 할만해.
음, 하지 말라고. 음,
어, 진짜 칠 단계가 바로 앞이에요. 화이팅! 나 열심히 하고 있어. 핸드쿤 보고 있어?
거미줄이다.
핸드쿤! <laughs> 오엔, 오엔 해줘. 와!
응?
와, 지옥이다.
Summer, hot, hot summer, hot summer, hot, hot, hot summer.
핫서머. 아, 아, 너무 더워. <laughs> 끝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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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이다. 끝 아니네?
에, 몇 단계까지 있어, 이 게임?
엔드 힐? 이게 마지막인가 보다. 엔드 힐이래.
아, 교장님 훈한 말씀 같네요.
잠깐만. 아. 그니까 끝날 듯 끝나지 않아.
네, 마지막으로, 마지막 맵으로 말하자면 지옥을 넘어서 이제 절벽으로 들어가는데요.
마지막으로.
아, 이 말씀이, 이 다 들어야지. 거기 학생 졸지 말고 다시 들어. 으이, 불량대 옆으로 나와서 서 있어.
<laughs> 너무해. 전교생 앞에서.
<laughs> 손 들고 서 있어. 어디 교장이 말하는데, 으, 내가 막, 으, 훈장도 받고, 으, 표창도 받고, 대통령상도 받고, 으,
<laughs> 꽤나 유능한데?
국회의원이랑도 악수도 하고, 으, 너네 졸업장 받을 때도 오실 분이라고. 나한테 잘 보여야 돼. 나 진짜, 나 진짜 고등학교 때 국회의원 봤다?
왜?
근데 빨갰어.
아, 맞아. 야, 나도 봉사활동 가서 국회의원 봤다?
<laughs>
봉사활동 가서 국회의원 봤는데 그 국회의원들 특징인가요?
응.
당을 넥타이로 표시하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와이셔츠 색깔이나? 그래서 넥타이가 빨간 사람하고 뭐 와이셔츠가 파란 사람을 봤어.
<laughs> 개성 넘치네.
<laughs> 그러니까 미쳤어. 여기 떨어지면 돼요? 진짜로?
자?
톡.
자?
<gasps>
자?
끝이다.
나 아직 화면이 안 보여. 진짜?
후후.
진짜? 가짜? 진짜? 아버지 친구분이 국회의원이셔? 와.
저를 위해 박수를 쳐주세요.
박수 짝짝. 엄마가 사준 옷.
노가다 목장.
박수 짝짝. 노가다 목장갑.
목장갑 짝짝.
박수 짝짝. 어제 산 옷.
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나 치고 진짜 빨리 깼어.
진짜, 진짜 날 삼십 분에 재워주네.
그래, 내가 너 삼십 분에 재워준다 했잖아.
<laughs> 잘 자. <laughs> 잘 자요.
<laughs> 이제 포인트 주세요. 아주 칼 같구만.